버섯, 자주 먹었더니 중성지방혈압 눈에 띄게 떨어졌다. 버섯이 혈압과 중성지방을 낮추는데 실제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미국 퍼듀대 연구팀은 인체 연구 이십이 건을 종합 분석해 일상 식단에 버섯을 꾸준히 포함하면 주요 심혈관 지표가 개선된다고 국제학술지 Critical Reviews in Food Science and Nutrition에 발표했다. 일. 가장 꾸준히 줄어든 건 중성지방. 참여자가 기존 식단에 버섯을 자유롭게 추가해 먹는 방식 자기 선택 식단에서는 중성지방 감소 효과가 반복적으로 확인됐다. 엘디엘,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큰 변화가 없었지만 혈압 감소와 타액 면역글로불린 에이아이가 증가처럼 긍정적 반응도 나타났다. 이. 건강식 패턴 내 섭취도 효과 가능성. 채소 통곡물 위주의 건강한 식단 패턴에 버섯을 포함한 연구는 아직 수가 적지만 혈당 감소 신호는 꾸준히 관찰됐다. 다만 다른 지표는 연구량이 부족해 명확한 결론을 내리긴 어려운 상태다. 삼. 왜 버섯이 도움이 되나? 버섯에는 다음 성분이 풍부하다. 베타글루칸 키틴 식이섬유 탄수화물 흡수 속도, 혈당 중성지방 상승 완화, 칼륨 혈관 확장 혈압 조절 도움. 연구팀은 식사 속에 버섯을 조금씩 꾸준히 늘리는 것만으로도 중성지방혈압 같은 심대사 위험 요인을 완화하는 데 충분하다고 강조했다.